예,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예, 요번에도 이제 요청 종목, 어, 오지라인님의 유비쿼터스 홀딩스, 예, 한번 지켜보고 있는데요. 자, 이제 뒤쪽, 앞쪽에선 찝을 게 없어요. 예, 여기를 보고 찝으면 쭉 팔구거든요. 그래서 뒤쪽을 보고 찝어야 되는데, 예, 조금 뭐랄까 애매하긴 합니다. 근데 이 애매하다는 게 뭐냐면 안 가, 가고 안 가고를 떠나서, 예, 자, 이격을 좁혀주는 그 포지션을 몇 번 더 취해야 된다. 그래서 요런 식으로, 예, 요런 식으로 몇 번 더 쳐주는 그런 행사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같이 어느 정도 아우르는, 예, 그런 포인트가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이평선 중에 보면 거의 다 모여놨죠. 예, 힘이 어느 정도 응축이 됐다. 근데 이런 것들이 삼, 사 개월 더 기어야 돼요. 짧게는 이 개월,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는 더 봐야 되고요. 왜냐하면 완전히 완만하게 만들든지 아니면 이평선을 완전히 꽈야 됩니다. 꼰다는 건 뭐냐면 육십일선, 이십일선, 백이십일선을 완전히 모은 상태에서 힘이 축적이 된 상태에서 지지라인 받쳐주고 올라가는 형태를 말하는 건데요. 그러면, 어, 이 이백사십일선도 거의 많이 따라올 거예요. 음, 따라온 상태에서 아마 이격이 없을 때 이백사십일선이 올라섰을 때가 최소의, 최고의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, 그 상태면 얘네가 사백팔십일선이 내려오는 거리가 아마 이 정도까지 될 거예요. 여기 거래량 터졌던데 이 정도 부분까지는, 예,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냐라고 생각이 됩니다. 대신에 기간이 좀 중요하겠죠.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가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유비쿼터스 홀딩스를 보실 거면 유비쿼터스도 좀 같이 보셔야 되겠죠. 이것도 어느 정도 체크를 해놓은 건데, 자, 이동평균선 거의 다 모아놨죠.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까지 이격을 많이 모아놓은 상태. 그러면 얘네 같은 경우도 이 정도까지는, 예, 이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. 예, 왜냐하면 홀딩스나 어쨌든 홀딩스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사업부가 없어요. 예, 예, 유비쿼터스에서 나오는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거, 그리고 홀딩스에서도 사업을 하는 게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유비쿼터스보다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. 영업이익이나 실적이. 예. 그러면 그런 것까지 다 판단해 보셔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 예. 지금 빠른 거는 유비쿼스가 좀 더 빠르지 않냐. 유비쿼스가. 예. 유비쿼스 홀딩스 이것도 가게 되면 두 개가 같이 갈 건데 비슷한 흐름이나 움직임 보여주고 있으니까. 그리고 얘네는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받지는 않았네요. 예, 여기서 이만 이천 원대에서 만 구천 원대, 그리고 이만 원대 회복하고 있고, 어, 두 개 같이 보자 한번 말씀드린 거고, 예, 지지라인 요 지켜지는 거 한번 좀 지켜보시고, 근데 거래량이 아예 없어요. 예, 그래서 거래량이 좀 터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육백만 주에 딱 움직이기 딱 좋은 거래량, 예, 그리고 사백만 주 정도는 대주주 지분이라 보면 되겠죠. 다시 유비쿼스 홀딩스로 들어와서, 아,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. 예, 이격을 좁히는 작업이 몇 번 더 뽕뽕뽕 해서 거래량 몇 번 더 터져주고, 그 다음에 예, 이격이 어느 정도 모여지면 한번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지금 자체적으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주식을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이 지지라인 이탈 안 한다면, 예, 주식을 갖고 가시는 게 맞다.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